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럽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드디어 처음으로 엑스포를 개최를 합니다. 짜잔! 우리 락이랑 최초로 러브토크 콘서트도 하고 많은 인플루언서들이 오십니다. 이웃집스타, 준호준호, 파브로 이 세뿐만 아니라 이세동물 인플루언서 분들도 오시고요. 굉장히 귀여운 동물들도 전시가 되고 많은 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관상어부터 파충류, 조류, 소동물, 곤충, 다양한 절지동물들까지 우리 여러분들이 오셔서 좋은 추억 쌓고 즐거운 시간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 이 시간 꼭 빼셔서 사전 예약하시고 오시면은 너무 좋겠습니다. 그럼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Hi 여러분, 그럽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그냥 이 평범한 회사원이시자 아버님이신데 정말 우리 여러분들이 봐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 좋아하실 만한 그런 비주얼을 가진 이색동물, 특수동물, 그러니까 파충류를 기르시는 아버님 집에 왔습니다. 근데 정말 좋은 소식이 있고 이 친구들이 너무 작고 귀엽고 피규어 같은 친구들인지라 제가 실물로도 보고 싶기도 하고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왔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가지고 어떤 친구들인지 보여드릴게요. 아, 도착을 했습니다. 네, 어, 안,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드디어 왔군요. 혹시, 아, 여기가 사육방인가요?
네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 이야. 오, 진짜 깔끔한데? 우와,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오, 진짜 식물도 딱 봐도 특이하게 <laughs> 생긴 식물들을 기르는데, 어, 이게 뭐예요?
이 아이들은 괴근식물이라고 하고요. 어, 이 아이는 그락실리우스라는 아이고, 여기는 오베사라는 아이예요. 사막이나 건조한 지역에서 많이 사는 식물이고요.
네.
여기 보시면 방금 이 오베사인데, 오베사 철화라는 이 또 식물이 있어요.
네. 어, 되게 많이 나뉘는구나.
예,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어, 외형이 좀 변이된 좀, 좀 특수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오베사 아이들 중에서도 좀 희귀한 종에 좀 속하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헐. 와.
예.
근데 여러분들 지금 여기 아버님이 기르시는 이 개군도 특이하고 희귀하지만 이따가 보여드릴 이 식물 아닌 파충류들도 좀 희귀한 애들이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키우는 식물들이 다 사막형 아이들을 많이 키우고 있어요.
네.
그래서 건계형을 키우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건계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아, 사육방의 환경이.
그래서 예, 예, 예. 예. 그래서 동일한 환경에서 키우는 식물을 확 좀 찾아보다 보니까 이 괴근식물 아이들이 요새 좀 많이 좀 눈에 보여서 이렇게 좀 같이 키우게 됐습니다.
네. 와, 얘네, 얘네 <laughs> 진짜 여러분들 호주 도마뱀인데 이제 앱시솔로스라고. 와, 네, 얘네들이 지금 보시면은 와, <laughs> 이야, 얘 이렇습니다. 얘가 봐봐, 얘. 아, 굳었는데? <laughs>
순하긴 한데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어서 이렇게 잡으면 몸이 굳어요.
이야, 그쵸.
예, 예.
얘 지금 얘 지금 보면은 오, 약간 세로로 몸을 꼿꼿이 세우니까 약간 드래곤 같아요. 에피솔로스라고 합니다. 꼬리가 굉장히 짧고 가시가 있고, 실제로 호주에서는 사막형 도마뱀이라서 나무에 찰싹 붙어서 이게 아니면 돌틈에 찰싹 숨어서 나오지 않는 그런 친구들이래요. 얘네 특이합니다. 얘네는 그 알을 낳는 게 아니라 새끼로 출산합니다.
예, 예. 그쵸.
그래서 난태생 도마뱀이에요. 보통 한두 마리 출산한다고 하고 초고가종이에요. 그래서 뭐 한 쌍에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예전에 알기로는 오백만 원 이상이 됐던 걸로 아는데 지금도 그런가요?
예, 예. 예, 고가종이어서 예, 많이 뭐 호주종이기 때문에 일단은 가격대 자체가 조금 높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오백 이상인 걸로.
네.
<laughs>
<laughs> 그 친구 키우지 않았어요? 바테일이라고 그 솔방울 친구 싱글백 skink 키우셨지 않으, 않으세요?
예. 아, 예, 예, 예. 아, 솔방, 예, 싱- 싱글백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결혼하고 아이가 둘이나 생기면서 조금, 예, 개체를 줄였어요.
음.
그래서 지금은 없고, 지금은 비슷한데 <laughs> 작은 아이들이 있거든요.
네네네네. 네. 어? 어떤 친구가 있죠?
예, 이게 shieldtail agama라고 <laughs> 굉장히 소형종인데 많이 차이 나죠?
와, 이, 여러분들 얘네가 지금 shield tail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방패꼬리, 방패꼬리라고 <laughs> 하는 건데 이거 보세요. 되게 귀여운 꼬리를 가지고 있어요. 아, 얘네는 브리딩 그룹인가요?
예, 예. 일 대 이 그룹이고요. 알을 잘 낳더라고요. 생각보다 브리딩이 어렵지 않은 종이고, 어, 저도 이제 성공을 해서 지금 여기 한 마리가 있거든요.
네. 아, 아기 있어요?
예, 예. 이 안에 숨어 있는데 제가 꺼내서, 예, 이게 이번에 태어난,
<laughs> 으아! 어, 근데 태어난 지 좀 된 거죠?
예, 예.
아, 생각보다 큽니다.
네네.
우와, 이 꼬리가 지금 아직 탈피 껍질이 지금 덮여져 있는 건데 꼬리 탈피 하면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통통하고 <laughs> 어, 얘 지금 몸에 힘을 꽉 주고 있어요.
예.
우와, 진짜 <laughs> 귀엽다. 여러분들, 제가 여기 왜 온지 아시겠죠? 개군부터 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생물 모든 게 다 신기하고 너무 귀엽죠. 혹시 얘네가 어디 나라에서 서식하는지 아시나요?
얘네는 소말리아에서 서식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예, 예. 이 아이들도 좀 건계형으로 사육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근데 쟤네 습성이 저렇게 머리 박고 있으면 잘 숨었다 생각하나 봐요.
예.
맨날 저러고 있나요?
거의 뭐 <laughs> 자주 저러고 있어요.
<laughs> 귀엽네요.
네.
와, 요것도 저, 어, 이것도 처음 보는데?
좀 특이한 친구가 있어요.
아, 네. 이 아이들은 호주종이고요.
어, 얘네도 호주종이에요?
네네.
어, 이야. 이 친구도 막 발색 엄청 많이 올라오지 않나요?
예, 예. 이 아이 같은 경우에 지금 암컷이어서 조금 수수한 편이고요.
네. 와, 근데 진짜 이- 귀엽다.
예, 지금, 지금 겨울이라서 조금 발색이 죽었는데 이 netted dragon 같은 경우에도 국내에 많이 없어요.
오, 오. 아, 예. 와, 근데 얘 성체인가요?
예, 예, 성체입니다.
어, 저는 이거 처음 봐가지고요.
그쵸. 마리 dragon이지 이게 다 큰 거라서.
아, 예. 어, 어, 근데 얘 이렇게 보면 bearded dragon 같아요.
예. 근데 엄청 순하고, 예, 뭐 hissing 같은 것도 없고 키우기 아무 되게 좋은 도마뱀 중 하나입니다.
오, 네. 이야, 진짜 비주류 중에서도 비주류.
네.
아, 근데 비주류라는 뜻이 그냥 많이들 안 키우고 그냥 주로 안 기른다는 뜻이지, 이 친구들 정말 이쁩니다. 와, 근데 좀 고가종일 것 같아요.
예, 이 아이들.
<laughs> 호주종은 원래 그렇죠.
예, 그쵸.
맞아요, 맞아요.
자꾸 얘기하면 저 와이프가 볼까봐.
질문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옆에 계시거든요, 마수에. 야, 그리고 이거 저 진짜 이거 너무 신기했어요. 저는 이거 보고 어? 무슨 모니터 종류의 알비노 계열인가 했는데 얘는 뭐예요?
이 아이들도 호주 종이고요. 그 캥거룸 leucistic monitor라는 소형 모니터예요.
아, 아, 소형이구나.
예.
우와, 아, 눈 뜨니까 왜 이렇게 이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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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약간 비현실적이에요.
예.
이게 실제로 여러분들 이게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은 우와, 나는 <laughs> 약간 엘레강스한 약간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되게 오묘하고요.
네네.
파스텔 톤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되게 뭐 신기하네요. 제가 호주에 갔을 때 실제로 기간테우스라고 하는 굉장히 큰 모니터를 한번 보고 싶었는데 어, 반대로 굉장히 소형종의 이런 귀여운 모니터가 있을 줄은 생각을 못했습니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 그 이번에 좀 산란을 했는데요.
네.
다 거진 무장란이 나왔더라고요. 예, 근데 예, 알이 하나 남았는데 만약에 그게 성공하면 이것도 국내 최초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요? 오, 야, 대단하십니다. 그리고 우와, 얘 봐봐. 와, 얘 너무 신기하게 생겼다. 지금 보면은 얘는 딱 봐도 horn lizard처럼 생겼네요. Horn lizard. 근데 제가 알고 있는 horn lizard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이 친구가 혹시 제가 오늘 보고 싶었던 그 번식한 친구인가요?
아, 예, 예. 국내에서 최초로 좀 번식에 성공을 예, 해서 이렇게 정브르님도 만나게 됐네요.
아, 네.
<laughs>
아, 이 친구는 혹시 어떤 친구인가요?
이 친구들은 horn lizard 종이고요. 이 친구 이름은 그 horn lizard 그 프라, 음, Phrynosoma solare라는 아이들이에요. 예, 다른 말로 이제 regal horn lizard라고도 하기도 하고요.
아,
방금 보신 이 아이는 수컷이고 이 아래쪽에 암컷이 있는데요.
아, 우와.
이 아이가 암컷이고요.
<laughs> 어, 아, 제가 그 Mexican horn lizard는 제가 키워보기도 하고 해가지고 아는데 얘는 그 친구보다 더 짜리몽땅하네요, 다리가.
예, 만져보세요, 정브르님. 예. 예, 맞아요.
몸통이 엄청 <laughs> 동그랗고 다리가 짧으니까 또 그 매력이 있습니다. 네, 약간 이, 이런 그냥 귀여운 매력이 있어요. 예, 참 신기하죠. 와, 배 튀어나온 거 봐. 어, 얘 또 알 밴 거 같은데 느낌이. 배가 엄청 크네.
이게 저도 의심은 하는데 이게 사실 잘 모르겠어요. 하도 밥을 잘 먹어서 이게 살인지 이게 알인지.
예. <laughs> 예, 아무튼 어, 정말 신기하죠. 그 얘 눈에서 피 나오는 애랑 비슷하게 생겼네. 와, 근데 요거 있잖아요. 뿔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만져보는데, 와, 이거 체하면은 얘한테 따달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아무튼 어휴, 미안하다. 이 졸리다고 그냥 이, 눈을 감아버리시네. 근데 환경 자체가 이렇게만 보여드려도 얼마나 정성스럽게 사랑으로 이 환경을 잘 맞춰서 키우시는지 딱 느껴지시죠? 저 해골은 그, 누구 거지? 나보다 못생겼겠구만. 어? 뭐야? 뭐야 얘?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특이한 게 있어요. 약간 솔방울 떨어진 것 마냥 생긴 애가 있는데 얘 그, 그 뭐냐? 기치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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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맞아요?
예, 기치 skink예요.
어, 얘 꼬리가 이렇게까지 솔방울처럼 생긴 거는 지금 처음 봐요.
예.
아, 여기 있었네. 우와, 얘. 우와. 얘 애, 얘가 이제 속이 에게르니아라고 하는 속에 속하는데, 이 에게르니아에 속하는 친구들은 다 비싸요. 크게 말하면 안 됩니다. 그 영상으로 보실 때는 소리를 키시겠죠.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얘네들이 이제 번식을 하면 반대로 충당이 됩니다. 인기가 워낙 많고 개체수가 이제 공급이 없기 때문에. 와, 근데 꼬리 보세요. 크, 진짜 멋있지 않나요? 이 가시도마뱀들은 진짜 매력이 상당합니다. 날개만 달면 진짜 드래곤이에요, 그냥 말 그대로.
네.
예. 그리고 제가 좀 자랑을 하자면 girdtail armadillo는 우리 국내에서 제가 유일하게 번식을 저만 하는데, 사실 이 기치 skink랑 앱시솔루스랑 그리고 시그니토스, 여기 사진에 보이는 친구도 키우는데, 저는 반대로 이 세 가지를 길러도 번식이 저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육하는 집 환경에 마다 이제 번식이 잘 되는 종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아버님은 기치 skink랑 앱시솔루스 이런 친구 번식을 다 하셨다고 합니다. 아무튼 여기 있는 애들은 번식이 다 됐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걸 봤어요. 요번에 해칭을 또 하셨잖아요. 그 친구들은 어디 있어요?
아, 네. 아, 이 친구들은 이쪽에,
네. 아, 여기 바로 있었네. 와, <laughs> 진짜 귀엽다. 오, 뭐야? 얘, 얘 머리 왜 이러고 있어요?
그쪽에도 있고요. 이 뒤쪽에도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진짜 어이없네, 쟤. 머리만 내밀고 있구나. 우와. <laughs> 아니, 쟤도 머리 내밀고 있네.
아, 저 이거 지금 태어나서 처음 봐요. 이렇게, 아, 뭐 얘네 이렇게 숨어 있군요.
예, 예.
우와, 얘 진짜 엄청 귀엽네. 만약 이거 영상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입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실 것 같은데 분양하실 예정이신가요?
일 차 같은 경우에는 그 열한 마리가 나왔어요.
네.
그 열한 마리 같은 경우에는 한 마리 빼고 다 분양을 했고, 이 차는 아직은 예, 계획은 없어요.
아, 계획은 없으신 거죠? 야, 야, 여기 지금 여기 앞에 있는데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한번 이렇게 핸들링을 한번. 야, 어떻게 나오는 거야? 포식자가 널 건드렸어. 그럼 어떻게 움직여? 어? 가만히 있는 거야? 어, 이 녀석 안 되겠네. 너 이러면 우리 집 가야 된다. 아유, 진짜 너 왜 안 나오고 가만히 있는 거야? 후다닥 나와서 도망쳐야지. 야, 우선 너무 귀여우니까 이게 주섬주섬 지금 한번 담으시는데 한번 모아서 보자고요. 진짜 작아요, 여러분들. <laughs> 아, 지금 여기에 열두 마리의 horn lizard가 있는데 제가 우리 락이랑 나중에 미국 가서 이 친구들 잡을 거예요. 물론 우리 락이는 잡아도 못 먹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킬 거니까. <laughs> 아무튼 자연에서도 보여드릴 건데 이 horn lizard는 실제로 자연에서 개미를 먹는 걸로 많이 유명합니다. 근데 여기 있는 친구는 개미를 혹시 먹이시면서 키우시나요?
귀뚜라미 소자 먹이고요. 바로 태어났을 때는 귀뚜라미는 못 먹어서 이제 흔적날개 초파리 먹이고 있어요.
네네네네. 얘네 그 개미 안 먹여도 이렇게 잘 지내나요?
예, 예. 제가 성체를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지금 키웠거든요.
음.
근데 지금까지 거미, 개미는 한 번도 안 먹였었거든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얘네도 개미산이 그렇게 많이 필요한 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아. 제가 인터넷에 보면 이렇게 개미를 많이 먹이는 영상을 봤는데 실제로 얘네 위장에서 개미산을 필요로 해서 소화 작용에 이제 도움을 준다 해서 개미산을 먹여야 뭐 잘 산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굳이 안 먹여도 잘 지낸다고 합니다. 오, 지금 뭐 주시려는 거예요?
아, 저 흔적날이 날개 초파리 주고 있어요. 이렇게 그냥 한 줄로 쭉 주워볼게요. 그럼 한 줄로 나와서 먹더라고요.
아, 아, 그럼 뛰어나도 나와요?
예, 먹을 거예요, 아마.
오오오, 온다, 온다, <laughs> 온다. 오, 온다, 온다, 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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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는다. <laughs> 오, 진짜 막, 이렇게 막 나와서 먹네, 애들이. 와, 너무 귀엽죠, 여러분들.
얘네가 엄청 작은데 밥은 엄청 많이 먹어요. 주는 대로 다 먹었어요.
어, 애들이 이렇게 위에서 찍었을 때는 이렇게 냠냠냠냠냠 병아리들이 사료 먹는 것처럼 <laughs> 네, 초파리들을 이렇게 사냥해서 먹는데, 네, 사실 이렇게 초파리는 초파리지만 이게 작은 개미들 줘도 아마 정말 잘 먹을 거예요. 뭐 나중에 아버님이 허락만 하면 제가 개미 만 마리 잡아다가 <laughs> 줄 수도 있습니다. 흰 개미도 되게 잘 먹겠다. 아, 근데 아버님, 이 친구들은 저는 모르는데 분양가가 대충 어느 정도 돼요?
지금 한 이백 중반 정도.
한 마리가요?
예, 예.
아, 굉장한 가격대가 있구나. 오. 유치원 군단 절로 가세요, 이제. 저 가세요. 어, 어 진짜 귀엽죠. 쬐깐해가지고. 오, 오, 숨는다, 숨는다. 오, 오, 지금 왜 저리, 저리, 저리. <laughs> 오, 뭐야? 오, 예, 머리로 이렇게 한 다음에 뒷다리로 하는구나. 아, 이렇게 숨으면은 좀 어느 정도 자기가 숨었다 생각해서 안 움직이는구나. 오, 야, 이거 매력이 있죠.